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28주 29주차 주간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전주 쉬어서 갑니다. 부산의 하락률은 광역시 중에서 3위. 아무래도 세종시로 자꾸 눈이 갑니다. 가장 먼저 하락했다가 반등하고 있는 세종시. 세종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세종시의 거래량의 흐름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이 부산의 또 앞길을 알려주는 것이 아닐까요? 세종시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거래량. 가장 먼저 하락했다가 엄청난 반등을 보여줍니다. 573건, 가장 적었을 때 거래량이 뭐 130건 이런 수준이니까 가장 적었던 거래량 대비 거의 5배입니다. 5배. 부산은 가장 적었던 거래량 대비 한 3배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죠. 2배 정도? 네, 2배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는데 세종시는 5배 수준으로 올라왔어요. 근데 갈수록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7월 현재 거래량은 118건, 이게 7월 22일자까지거든요. 7월 22일자까지 거래량이 118건. 그러면 제가 대구의 흐름을 안 가지고 왔는데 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거래량이 한 3배 정도가 최종 거래량이 됩니다. 그러면 118건, 360건 정도가 최종 거래량이 됩니다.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죠. 주간 실거래 지수상으로는 계속 반등을 한다고 하는데 거래량은 계속 줄어들고 <clears throat> 일별 거래량을 살펴보셔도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난 금요일 날 신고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가격들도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것만 대충 살펴볼게요. 대략 30%, 심하면 40%까지 하락하는 것이 여전히 이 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합권의 거래는 빼고요. 30% 정도 하락하는 것만 대충 한번 살펴볼게요. 40% 정도 하락하는 모습들도 여전히 보여주고 있고요. 35%, 30%, 30%, 35%. 엄청난 반등이 느껴지시나요? 주간 실거래 지수가 지금 세종시가 반등을 시작한 지가 거의 두 달이 더 넘었는 것 같은데요. 엄청난 반등 느껴지시나요? <clears throat> 35%, 30%, 30%. 뭐 30% 아래라고 해서 뭐 큰 폭으로 뭐 10%대까지 뭐 반등을 하고 뭐 이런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죠. 네. 30%, 대략 30%. 거의 페이지의 절반 정도가 한 30%씩. 근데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게 아마 더 찜찜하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30%, 35%, 35%, 30%, 35%. 요 가격대 있죠. 부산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가장 집중적으로 투자하기 좋았던 그런 물건들, 한창 때 한 6억씩 호가했던 그런 물건들, 요렇게 떨어지는 모습, 아마 요것들이 실거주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 접근하기 좋은 그런 물건들로 보여지겠죠.
거래량이 점점 점점 갈수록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적었던 거래량에 비해서는 이때가 아니고 또다시 이런 시기가 온다면은 물건 정리하기는 정말 급매로 내놓지 않는 다음에는 물건 정리하기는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매도 물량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연초 대비 4,600건에서 20% 정도 상승해서 5,400건. 전세 물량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렇다고 전세 가격이 폭등했느냐를 살펴보면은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월세 물량, 임대 물량까지 살펴봤고요. 세종시의 평균 전세 가격은 2억 1,000에서 2억 1,800 수준까지. 매물이 많이 줄어들면서 전세 가격이 반등하는 폭이 이 정도예요. 그렇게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주간 실거래가 주간 브리핑 내용으로 넘어옵니다. 매수 우위지수 부산은 12.7, 광역시 중에서 매수 우위지수가 꼴찌네요. 꼴찌. 매물은 많고 살려고 하는 사람은 적다. 이거 KB부동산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100을 기준으로 이 100 이상이면 매수자가 많다, 100 이하면 매도자가 많다, 이렇다고 따져요. 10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적은지 알 수 있겠죠. 근데 뭐 사실상 100이 기준이지만 시장 분위기를 파악하는 것은 이 60이 기준이 됩니다. 60 이상 뚫고 올라가면 가자 분위기가 형성이 되거든요. 12.4는 어림도 없다. 조금 확대해놓고 보면 그나마 대전이 세종과 가까운 대전이 조금 더 가는 흉내는 내고 있지만 대전의 거래량도 실상 조금 나아지는 정도, 완전히 활황세의 모습까지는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부산의 매수 우위지수 지금 가장 아래쪽에 내려와 있는 거 보이시죠? 가지 못합니다. 하락률은 0.05, 전세는 마이너스 0.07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간 신고가 비율 부산도 5% 아래. 하지만 이마저도 2020년, 21년, 22년 입주했는 이런 아파트들이 신고가를 형성하는 정도니까 그 신고가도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의 신고가 형성했던 것과 견주어 보면 한참 아래쪽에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간 거래량 600이라는 숫자가 보였는데요. 지금은 400이라는 숫자가 보여요. 한창 잘 나갈 때 대비 부산의 거래량도 뭔가 시들시들해집니다. 그게 부산만 시들시들해지는 것이 아니고 다른 지역들도 한창 잘 나갔을 때 대비해서 거래량이 조금 시들해지고 있어요. 가격이 반등이 세면 세게 느껴질수록 더 시들하게 느껴집니다. 부산의 매매 거래량 2160건, 대구의 거래량 2050건, 인천의 거래량 2238건, 부산의 거래량이 인천의 거래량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작년 기준 가장 적었을 때 기준으로 부산은 한 2.5배 늘어나는 동안 부산은 한 2배 정도 늘어나는 수준이니까 이 남쪽 지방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부산이 인천보다 거래량이 늘 좀 더 좋았었거든요. 근래 들어서는 계속 좋았어요. 근데 근래 들어서 인천이 조금 더 강한 반등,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 더 늘어나는 모습. 하지만 인천도 반등이 세게 나오면 나올수록 그 거래량은 줄어드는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인구 1000만으로 환산했을 때 가장 빨갛게 보이는 곳이 부산이에요. 부산의 거래량이 그만큼 받쳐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맞죠? 계속 빨간색이죠. 가장 아래쪽이에요. 거래량이 가장 아래쪽입니다. 단순 뭐 아파트 개수로만 놓고 봤을 때는 워낙 인구가 많은 도시다 보니까, 하지만 인구 1000만으로 환산했을 때는 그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세 거래량은 2위 수준, 인천보다 거래량이 조금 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인구 1000만으로 환산하면은 대전, 인천에 이어서 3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임대 아파트가 너무 많아요. 그 임대 아파트를 제외하고 나면 사실 뭐 대구랑 비슷한 수준의 전세 거래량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매물 한번 살펴볼게요. 부산 매물 1위, 당연히 아파트 개수가 많으니까 1위겠죠. 46,300개. 인구 1000만으로 환산해놓고 한번 살펴보면 부산의 매물 순위는 1위 대구와 2위 2위입니다. 대구와 그 차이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네. 전세 매물도 1위, 매매 매물도 1위, 인구 대비로 환산하면 아마 그런 시절이 머지 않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구가 워낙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전국적으로. 부산은 그나마 좀 낫다곤 하지만 부산 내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자조적인 목소리, 노인과 바다라는 그런 이야기, 젊은 층이 많이 떠난다는 그런 느낌, 뭐 대기업이 없다는 그런 느낌. 아마 그 내부에서 아마 위기는 아마 직감하고 있지 싶습니다. 뭐 메가시티를 만들고 뭐 기껏 해봐야 도로만 더 연결해주지 그 젊은 사람들이 더 머물러 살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은 형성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비단 뭐 그것이 부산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 영남지방 전체적으로 좀 안 좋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